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터넷 뉴스 조세윤입니다. 주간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21일에 장충남 군수가 환경부 박천규 차관을 만나서 남강댐과 섬진강 수계 방류에 따른 주변 지역 피해 대책 마련과 지역 내 환경 분야 현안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환경부가 직접 좀 나서줄 것을 요청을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남강댐 때문에 우리 남해 국민이 입는 피해는 대단히 심각합니다. 처음에 남강댐이 건설될 당시에 소멸 보상을 받는 관계로 해서 이 많은 어려움을 지금 겪고 있는데, 그 이후에 우리 국민들뿐만 아니라 남강댐 주변 지역에서 피해를 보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아주 몇 차례 심각하게 대규모의 집회도 하고 걸기도 하였습니다만은 변화된 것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 남해군이 남강댐으로부터 입는 피해는 금액으로는 환산을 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번 우리 장충남 군수께서 환경부에 요청한 부분이 어떤 결과로 나타날지는 모르겠으나 이참에 이런 요청에 힘을 좀 더 보탠다는 의미로 강진만 대책위를 중심으로 한 어업인들하고 해당 지역 주민들이 함께 또 모여서 피해 보상을 위한 방안들을 한번 마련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이번 주 주간 행사 계획입니다. 25일 제238회 2차 정례회가 열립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27회 군민의 날 및 화전문화제 평가보고회가 있을 것이라고 하네요. 26일에는 입현매립지 활성화 방안 연구 용역 착수 보고회가 있습니다. 입현 매립지는 우리 남해군에서 최고의 철새 도래지입니다. 에코파크가 있는 지역이지요. 그런데 지금 이곳에 대규모 태양광 발전소가 건설되고 있습니다. 저번 태풍 때문에 침수되어서 그걸 포기하는 걸로 알았는데 다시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보물섬 남해의 위상에 걸맞는 훌륭한 방안들이 생산되기를 바랍니다. 지금도 바로 그 태양광 발전소가 건설되는 그 위치에 멸종위기종 2급 큰 고니들이 수십 마리 와 있고 드물게 황새도 거기서 지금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에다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한다는 것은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일뿐만 아니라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자료를 준비해서 영산강청에 정식으로 공사 중지 가처분 신청을 비롯한 행동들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26일 오후 3시부터는 2019년 귀농인의 밤 행사가 서상 스포츠파크 호텔에서 개최된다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참여해서 힘을 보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7시부터 유배문학관에서 2019년 남해 합창단 정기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이 참석하셔서 우리 남해 군민 합창단의 수준 높은 공연을 감상해 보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27일에는 154kV 남해 갈사 송전선로 건설 사업 입지 선정 출범식이 예정되어 있고, 저녁에는 남해읍에서 남해 빛의 거리 점등식이 진행된다고 하니까 국민들께서 많이 참석하셔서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28일에는 남중권 발전협의회 정기총회가 여수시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총회에서 저희들이 희망하는 것은 2022년 제28차 유엔기후변화당사국총회 공동유치 이 분산 개최건이 어떤 방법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닥을 잡을지 이 회의에서 논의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남중권의 획기적인 발전이 기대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29일에는 상주 은모래 비치에서 생활 개선의 바래길 걷기 행사가 준비되어 있고요. 오후에는 유배문학관에서 남해 보물섬 포럼 학술 세미나가 개최됩니다. 그동안 우리 남해의 전반적인 부분에서 많은 발전 방안들을 제시를 했는데 이번에도 훌륭한 의견들이 제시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제6회 시장 사이 플리마켓 한마당 축제가 전통시장에서 열립니다. 많이 참석들 하셔서 그리고 많이 좀 구매를 하셔서 전통시장 활성화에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4회 남해군 협회장 태권도 한마당 대회가 실내 체육관에서 열리고 15회 남해군 협회장배 테니스 대회도 공설 테니스장에서 열린다고 하니까 관계되시는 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연말이 가까워지는 이번 주부터 그동안 진행되어 왔던 많은 행사들에 대한 평가와 내년을 준비하기 위한 많은 계획들이 준비되고 있는 듯합니다. 국민 여러분, 서울대학교의 소비 트렌드 분석센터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매년 당연히 또 우리 한국 사회를 관통하는 10가지 소비 트렌드를 제시하고 발표를 하는데요. 한번 살펴보면은, 첫째, 다양한 정체성을 가진 멀티 페르소나들이 성공보다는 성장의 자기개발로 업그레이드된 그런 위치에서 우리나라에서 현재 가장 부유한 세대인 58세대, 5060 세대를 중심으로 실시간으로 상황과 맥락을 파악하는, 그래서 한 우물만 파는 특화 생존의 기업들과 함께 최고의 편리를 추구하는 소위 편리미엄이라고 그러는데요. 기획, 투자, 참여, 관여를 통해서 소비에 직접 나서는 펜슈머 개념과, 그리고 소유보다는 경험을 중시하는 그런 스타일들을 즐기고, 그리고 이것들을 통해서 공정한 사회를 실현한다는 내용입니다. 2022년은 공정사회가 우리나라의 중요한 화두가 될 모양입니다. 여러분께서도 내년도 우리나라의 소비 트렌드를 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살펴보시면은 생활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제 겨울이 목전입니다. 월동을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될 일이 많이 있겠지만은 찬찬히 좀 살피고 돌아보시고 시절들, 계절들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넷 뉴스 조세윤이었습니다.